직장은 평생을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말을 너무 늦게 깨달았습니다. 30년을 한 길만 파면 노후는 알아서 굴러가겠지. 이렇게 믿고 살아온 사람이 얼마나 많을까요? 특히 386세대라 불리는 지금의 5060대 분들, 그 시절엔 좋은 직장 하나 들어가면 인생 성공이라 여겼죠. 실제로 월급은 꼬박꼬박 나왔고 명절마다 성과급도 있었고요. 그런데 정작 은퇴를 앞두고 나서 또는 막상 퇴직하고 나서 돌아보면 이렇게 외칩니다. 내가 너무 순진했구나. 한 직장에서 평생을 바쳤다고 해서 퇴직 후 삶까지 책임져주는 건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은퇴하고 나면 평생 다녔던 그 직장은 무심하게 등을 돌립니다. 월급도 끊기고 명함도 사라지고 사회적 위치도 증발하죠. 더 큰 문제는 그 직장 하나에만 의존하느라 은퇴 준비는커녕 계획조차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런 직장 하나 믿고 살았던 60대 은행원의 현실을 통해 은퇴 준비의 진짜 본질을 함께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공무원, 교사, 대기업, 은행원 직장명은 다르지만 이 이야기 결코 남 얘기 아닙니다. 직장이 노후를 책임지지 않는다. 은퇴 후 무너진 3인의 현실. 명퇴 후 넉 달 만에 적자 전환 61세 전직 은행 부지점장 박성호 씨. 박성호 씨는 61세에 명예퇴직을 했습니다. 은행에서 35년을 일한 정통 금융맨이었고 부지점장까지 지낸 인물이죠. 월급 나올 땐 뭘 몰랐어요. 카드값도 보험료도 식비도 그냥 나가도 된다고 생각했죠. 퇴직 당시 받은 퇴직금은 약 3억 원. 그는 여유 있게 생각했어요. 이 정도면 10년은 버틸 수 있겠지. 그런데 넉 달 만에 은행 통장을 다시 들여다봤을 때 잔고는 4천만 원 넘게 줄어 있었습니다. 아들 대학 등록금, 부모 병원비, 아내 생활비, 그리고 익숙했던 소비 습관 때문이었죠. 더 큰 문제는 들어오는 돈이 없었다는 겁니다. 국민연금은 만 63세부터 받을 수 있었고 퇴직연금은 아직 운용 중이라 당장 쓸 수 없었어요. 결국 박 씨는 생활비 충당을 위해 자동차를 팔고 보험 몇 개를 해지했고 생활을 반토막 냈습니다. 그가 말합니다. 퇴직 직후 삶은 은퇴가 아니라 생존이었습니다. 그제야 알았죠. 직장에만 목숨 건 내가 너무 안일했구나. 퇴직 후 6개월 만에 신용대출 받았다. 64세 전 은행 창구팀장 이영자 씨. 이영자 씨는 은행에서 30년 넘게 일했고 고객 응대에서는 일가견이 있는 직원이었습니다. 퇴직 후에는 잠시 쉬었다가 취미로 뭐라도 해보자는 생각이었죠. 그런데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우선 가족들이 생각보다 은퇴 이후 상황을 심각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남편은 이미 5년 전 은퇴했고 자녀 둘은 취업 준비 중. 즉 그녀가 사실상 집안의 마지막 경제활동자였던 셈입니다.
퇴직하고 첫 3개월은 좀 행복했어요. 그런데 생활비는 그대로 나가고 적금도 없고 수입은 0원이 되니까 무서워지더라고요. 결국 이 씨는 생활비 충당을 위해 신용대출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500만 원, 그 후 한 달에 200만 원씩 더 추가됐죠. 이자만 월 30만 원이 넘어가면서 불안감은 점점 커졌고요. 은행에서 일했는데 내가 은행에 돈을 빌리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렇게 처절한 아이러니가 없더라고요. 결국 그녀는 경력 단절 여성 재취업 교육을 받아 한 중소기업의 고객 상담 콜센터에서 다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급은 퇴직 전의 5분의 1 수준. 하지만 그녀는 말합니다. 지금이라도 일할 수 있어 다행이에요. 준비만 했더라도 이렇게 급하지는 않았을 텐데. 은퇴 후 1년 집을 팔게 될 줄은 몰랐다. 66세 전 금융지점장 김정민 씨. 김정민 씨는 중견은행에서 지점장을 지낸 인물입니다. 60세 정년과 함께 퇴직했지만 워낙 탄탄한 커리어였기에 퇴직 후에도 뭔가는 생기겠지라고 믿었죠. 실제로 몇몇 금융 관련 기업에서 자문 요청도 있었고 그는 그런 제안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1년이 지나도 제대로 된 일은 오지 않았습니다. 고작해야 몇 시간짜리 자문회의에 용돈 수준의 사례비 정도. 생활비를 충당하기에는 너무 부족했죠. 퇴직 후에도 유지해왔던 강남의 아파트 대출금과 관리비, 자녀 유학비 부담이 겹쳐 결국 그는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바로 집을 파는 것. 이 집만은 지키고 싶었는데 은퇴 후 1년 만에 이렇게 허무하게 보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는 지금 외곽 지역의 전세로 이사를 가서 살고 있으며 자신이 가장 후회하는 점으로 계획 없는 낙관주의를 꼽습니다. 직장에만 의존했던 은퇴, 후회 없이 살기 위한 세 가지 조언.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모두가 직장 하나만 믿고 살아왔다는 점, 그리고 은퇴를 시간의 연장선쯤으로 여겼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퇴직과 동시에 삶의 환경이 통째로 바뀝니다. 수입 구조도, 사회적 관계도, 시간의 밀도도 완전히 뒤집히죠. 그러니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아래 세 가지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제2의 수입 구조를 설계하라. 퇴직은 단절이 아닙니다. 은퇴 후에도 인생은 2030년 이상 이어집니다. 단순히 돈을 모으는 걸 넘어서 퇴직 후 수입원이 무엇이 될지 진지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퇴직금, 연금 외에 월세, 부업, 투자, 취미 수입 등 복합적 구조를 갖출 필요가 있습니다. 돈을 쓰던 습관을 은퇴 전에 미리 조절하라. 월급 나올 때 쓰던 소비 습관은 은퇴 후에는 독이 됩니다. 소득이 끊기면 소비도 같이 줄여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은퇴 전부터 생활비 downsizing 훈련이 꼭 필요합니다. 소비일기, 예산표 작성, 부부의 생활비 대화가 큰 힘이 됩니다.
직장의 정체성에서 벗어나는 연습이 필요하다. 퇴직 후 가장 괴로운 건 내가 누구인지 모르겠는 그 허탈함입니다. 명함이 사라지면 말 그대로 투명인간이 된 느낌을 받기도 하죠. 그래서 퇴직 전부터 직장 바깥에 나를 만들어야 합니다. 취미든 봉사든 지역활동이든 말입니다. 오늘은요, 참 많은 분들이 제 강의나 상담실에서 이런 얘기를 꺼내는 걸 듣고 꼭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칼럼을 씁니다. 30년을 한 직장에 몸담았는데 왜 나는 불안할까요? 퇴직금도 받았고 국민연금도 곧 나오는데 왜 이렇게 허전하고 무섭죠? 내가 왜 이렇게까지 몰랐을까요? 은퇴가 이렇게 처절할 줄은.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저 역시 마음이 무겁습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이 절대 무책임하거나 게으른 분들이 아니거든요. 오히려 누구보다 성실히 살아온 분들이에요. 직장 하나 믿고 성실하게 살면 노후는 안정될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갖고 살았던 분들이죠. 그런데 현실은 참 다르더라고요. 1. 직장은 평생의 안전망이 아니다. 이 단순한 진실을 너무 늦게 알게 되는 이유. 우리가 은퇴 시기를 두려워하는 이유는 사실 단순합니다. 바로 소득의 단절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많은 분들이 이걸 너무 추상적으로 생각하세요. 퇴직금도 있고 연금도 나오겠지. 어떻게든 되겠지. 아직 건강하니까. 남들도 다 사는데 나라고 못 살겠어? 이게 바로 은퇴 환상의 시작입니다. 저는 이걸 고정급 환상이라고 부릅니다. 30년 넘게 월급날만 되면 꼬박꼬박 돈이 들어오던 삶, 그게 너무 익숙해져 버려서 퇴직 이후에도 마치 그 흐름이 당연히 이어질 거라고 믿는 거죠. 그런데 퇴직하는 순간 딱 잘립니다. 쨍하고 해 뜰 줄 알았는데 빛 한 점 없는 긴 밤이 시작되는 거죠. 2. 은퇴 준비에서 가장 많이 하는 세 가지 착각. 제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접한 착각 세 가지를 소개할게요. 혹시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지금부터라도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착각: 퇴직금 연금이면 최소한은 살겠지. 절대 아닙니다. 퇴직금은 대개 평균 1억 5천에서 3억 수준이고 이걸 무리하게 집에 묻거나 대출 상환에 써버리면 운용자산 자체가 사라집니다. 국민연금은 월 9만 130만원 수준. 부부 합쳐도 평균 22만 250만원입니다. 그런데 지금 생활비가 300 넘는 분들 적지 않으시죠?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지금 쓰는 소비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면 절대 못 버팁니다. 착각: 몸 건강하니까 나중에라도 일하면 되지. 저도 이 말 많이 들었습니다. 나 건강해서 퇴직하고도 충분히 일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퇴직 후에 할 수 있는 일과 하고 싶은 일은 다릅니다.
더군다나 건강이 갑자기 나빠지는 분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무릎, 허리, 눈, 고혈압, 당뇨 이거 은퇴하고 급격히 찾아와요. 게다가 60대가 되면 채용 시장에서 생산성보다 나이가 먼저 평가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해요. 몸 건강할 때 일이 아니라 수익 구조를 만들어 두셔야 합니다. 착각, 직장 생활 잘했으니 은퇴 후에도 뭔가는 생기겠지. 많은 분들이 이 기대를 하세요. 내가 지점장까지 했는데 누가 나 좀 불러주지 않겠어? 나 정도 경력이 있으면 자문 자리 하나쯤은. 그런데 그 자리는 이미 몇 년 전에 경쟁자들이 차지했습니다. 게다가 경력은 55세까지지 60세 넘으면 관리 부담으로 여겨지기도 해요. 제가 본 현실은요, 일은 안 생기고 자존감은 떨어지고 생활비는 마이너스가 되는 구조. 3. 지금이라도 가능한 은퇴 준비 방법 3가지. 그럼 도대체 어떻게 준비하라는 거냐 하실 수 있죠. 지금부터라도 가능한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정리해요. 1. 은퇴 전 5년은 연습 기간이다. 생활비 구조 재설계. 퇴직 5년 전부터는 무조건 생활비 시뮬레이션을 돌려야 합니다. 현재 소비 패턴을 분석하고 국민연금, 퇴직연금, 부동산, 현금성 자산을 다 합쳐 내가 월 얼마로 살 수 있는지부터 확인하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7080% 수준의 생활비로 줄여보세요. 미리 몸에 익히면 퇴직 후에도 충격이 적습니다. 은퇴는 준비보다 연습이 먼저라는 말, 정말 맞는 얘기입니다. 이 수익형 자산은 큰 돈보다 지속성이 중요하다. 퇴직금 3억 갖고 주식 몰빵? 절대 안 됩니다. 오히려 퇴직금을 쪼개서 현금 흐름이 나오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소형 원룸 전세 월세 전환, 상가 분할 투자 배당 수익, 금융상품 활용 월 지급형 연금, 그리고 60세 이후에도 가능한 가벼운 일거리를 찾아보세요. 글쓰기, 강의, 유튜브, 동네 공방, 중고물품 거래. 돈이 되든 안 되든 내가 스스로 돈 벌 수 있다는 감각 자체가 중요합니다. 3. 직장 외 정체성을 미리 만들어야 한다. 은퇴하고 제일 많이 우울해지는 이유요? 나는 이제 누구지? 라는 정체성의 상실 때문입니다. 명함이 없고 팀도 없고 찾아주는 전화도 없는 그날. 그때 삶이 횡해지지 않으려면 퇴직 전부터 나만의 세계를 만들어야 해요. 취미, 봉사, 동아리, 지역 모임, 글쓰기, 여행 기록. 여기서 얻는 유대감이 진짜 은퇴 후의 버팀목이 됩니다.
은퇴는 직장에서 나오는 순간이 아니라 사회에서 사라지는 느낌이 시작되는 순간이기도 하니까요. 4. 마무리하며 직장은 당신을 끝까지 책임지지 않는다. 여러분, 지금도 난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게 가장 위험한 생각입니다. 직장은 당신을 끝까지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현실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자신은 여러분을 끝까지 책임져야 할 존재죠. 그래서 지금 준비해야 합니다. 직장을 잘 다니는 것도 중요하지만 직장 이후의 삶을 어떻게 설계할지를 진지하게 고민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혹시 지금 퇴직을 15년 앞두고 있다면 이 칼럼이 여러분 인생 후반전을 위한 전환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퇴직이 무서운 건 몰라서 그런 거고요. 은퇴가 두려운 건 준비가 안 돼 있어서 그런 겁니다. 준비하면 그 두려움은 기회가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차근차근 시작해 보세요. 그게 바로 후회 없는 은퇴의 첫걸음입니다.